네, 안녕하세요. 알파제입니다. 어, 오늘의 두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시장 많이 빠져가지고 제가 조금 나눠서 매크로적인 부분들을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수급의 이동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외국인 수급을 보자고 했는데 같은 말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수급의 이동까지는 안 나왔어요. 그런데 수급의 변화가 생겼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한번 종목들 점검해 보면서 종목 리뷰 같은 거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 어, 끝까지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일단은 이차전지 전반적으로 점검해야겠죠. 그리고 제약바이오가 오늘 시장 주도를 이차전지와 함께 했습니다. 어, 게임주도 잠깐 반짝였지만 움직임은 그냥 그랬어요. 반도체도 별로 없었고요. 그리고 엔터미디어, 메타벅스도 약세를 보였는데 어, 조금 게임주랑 같이 힘든 모습을 보였다. 그러면서 다른 종목들도 어떤 움직임이 있었는지 한번 오늘 시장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 에스디아이인데요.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를 월요일날 보고 요 부분에서 하락할 때 보고서 아, 이거 라인 깨면은 조금 상태 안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다시 한번 깨버렸습니다. 아랫꼬리를 달면서 나름 어, 삼성 에스디아이도 많이 버텨줬거든요. 삼성 에스디아이 뿐만 아니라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제가 지난주 월요일날 보면서 아, 요 라인을 깨면은 조금 이거 상태가 안 좋아질 것 같다. 근데 어쨌든 위태위태하게 내리고 어제 올려놨었는데 오늘 결국엔 깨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이차전지주의 대형 흐름에서도 그렇게 좋은 흐름을 기대해보기가 조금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코스닥에서, 코스닥에서는 제가 강조드린 이야기가 어떤 거였나요? 지속적으로 이차전지 소재주에서 수급이 나오는 걸 한번 지켜보자 라고 했습니다. 그, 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몇 주째 얘기하고 있죠. 근데도 이차전지 소재주가 일단은 굉장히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폭으로 빠지긴 했지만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이렇게 힘의 균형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수급을 보면 개인이 천이백억을 샀어요. 오늘 코스닥에서 개인이 오천이백억을 샀는데 오천이백억 중에 천이백억을 에코프로 비엠을 산 겁니다. 물론 시총 일 위주니까 당연히 이룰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쨌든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이 이제는 가속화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거 다시 땡길지는 조금 물음표가 찍힌다 라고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에코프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도 제가 기관이 지금 연속적으로 차익이 나오고 있, 있다고 했는데 오늘도 삼백억 샀어요. 그러면서 사백사십억을 개인이 샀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형제만 오늘 오천이백억 중에 천팔백억 가져간 거거든요, 개인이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이차전지도 이제 안 무너져. 계속 가. 결국엔 이차전지야. 결국엔 전기차는 갈 수밖에 없어 라는 인식 속에서 수급을 이쪽으로 몰이를 한 거일 수도 있다. 그리고 엘엔에프도 보겠습니다. 엘엔에프는 지금 쌍봉이 명확하게 나왔어요. 제가 어제 요거 캔들 보면서 야, 정말 강하다. 이차전지 진짜 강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만 원 오면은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죠. 엘엔에프 가자 소리 나온다고. 그러면서 오늘 육백칠십억 샀습니다. 이렇게 이차전지에서 뭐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뿐만 아니라 뭐 코, 코스, 코스모 신소재는 뭐 코스피긴 한데 이쪽에서도 뭐 계속해서 매수가 들어왔고요. 천보가 대표적으로 또 코스닥 종목 중에 하나죠. 여기서도 이백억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천보는 이미 박스를 깨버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오늘 살짝 아래꼬리 달면서 지켜주는 모습 나왔는데 추가 하락이 나오면은 불가피하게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짙어질 수 있다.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일단 이차전지에서 좋아. 외, 기관은 이미 이전에 차익하기 시작했고 외국인의 수급이 빠져서 개인들이 사는 건 알겠어. 그럼 외국인의 수급이 어딘가로 이동을 했냐, 이걸 찾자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직 이동이 없습니다. 지금은 일방적으로 차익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는 시선은 조금 더 시장이 빠질 수 있겠다. 제가 지금 시장 조정으로 보자는 걸 인정을 하자 그랬잖아요. 앞에 영상에서요. 그러면은 이 시장 조정을 인정하자고 했을 때 외국인이 만약에 다시 끌어당긴다고 하면은 분명히 이 자금이 빠르게 다른 섹터로 이동하는 모습이 보였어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차익만 했다. 차익만 하면서 추가 하락을 조금 염두에 두는 것 같다. 다른, 왜냐면은 이차전지 빠지면 시총이 빠지고 다른 섹터들도 자연스럽게 패시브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러면 그거 확인하고 들어와도 외국인은 안 늦겠다는 판단인 거예요. 그럼 기본적으로 미국 시장이 어떻든 간에 우리 시장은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금 오늘 바이오가 조금 약하다고 했는데 HLB가 요즘 강했었죠? HLB 한번 수급 볼까요? HLB도 오늘 백사십억이나 지금 개인들이 샀어요. 근데 그 전에 이미 뭐 구백삼십억 팔았으니까 자리도 뭐 나쁘진 않거든요. 어, 그런 상황에서 어쨌든 외국인과 기관에 매도가 나왔다. 하지만 어제와 그제 매수한 물량에 비하면은 그냥 뭐, 어, 이 정도 나올 수 있지라는 구간이다. 편협하는 게 아니라 이차전지와 바이오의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수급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오늘도 개인이 백억이나 샀고 계속해서 매도세가 나오죠. 근데 어쨌든 여기서 강하게 나왔던 부분에 지지라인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차전지 소재주에서 빠진 자금이 어딘가로 수급 이동이 되진 않았어요. 근데 반도체로도 안 갔거든요. 그리고 게임으로도 안 갔어요. 어딘가로 간 흔적이 없어요. 그러면 이 다음에 올라갈 때 과연 비아이지 제가 얘기 드리죠. 바이오인지 아이티인지 게임인지 이거 지켜봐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진짜 여기서 재빠르게 재빠르게 캐치하고 있어야 돼요. 어디로 흐르는지 눈치 빨리 채야 됩니다. 이 다음에 주도주가 나오면은 다시 이차전지가 갔던 것처럼 뭐 세 개, 세 개의 섹터, 뭐 바이오가 먼저 혼자 계속 갈 수 있고요. 아이티만 계속 갈 수 있고요. 게임만 계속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게임주의 흐름을 보면요. 게임주가 아침에 잠깐 튀었다가 계속해서 윗꼬리를 만들었거든요. 대표적으로 위메이드가 아침에 강세를 나타냈다가 오후장에 밀리면서 계속해서 유지를 하는 모습을 못 보였어요. 근데 이 위메이드뿐만 아니라 뭐 컴투스도 그렇고요. 컴투스 홀딩스, 그리고 위메이드 맥스, 그리고 넥슨도 오늘 강했었는데 뭐 넥슨 유지를 했지만 그래도 많이 흔들렸다가 올렸다 치는 이런 흔들리는 모습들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게임주도 조금 힘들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려보겠고요. 그리고 엔터주 에스엠도 이제 이슈가 좀 끝나갑니다. 제이와이피 쪽으로 좀 이슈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번외니까 다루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미디어 쪽도 그다지 그다지 어, 세력들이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냥 시장 빠질 때 패시브적으로 빠졌다.
메타버스도 마찬가지고요. 다만 오늘은 로봇주가 제가 눌림목이 될 것 같다고 했잖아요. 로봇주는 죽는다기보다 좀 쉬는 구간이 나올 것 같다고 했는데 시장이 빠지자마자 로봇주에 조금 움직임이 나왔어요. 오늘 로봇주도 어쨌든 윗꼬리를 좀 달긴 했는데 그래도 로봇주가 하락장에서는 어, 로봇주가 좀 메리트가 있구나라는 것을 오늘 약간 증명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챗 지피티 같은 경우는 제가 끝났다고 표현을 했었는데 사실 끝났다고 표현하기에는 지금 흐름이 어쨌든 버텨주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솔트룩스도 내렸다가 다시 오늘 신고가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에이아이나 챗지피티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어, 조금 테마주성으로 시장에서 중심 이목을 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같은 경우는 뭐 지분 그 지분 전쟁 일어난 디비그룹주 빼고는 재미가 없었어요. 그냥 계속해서 어제 오늘 시장이 오르는데도 불구하고 반도체주들이 굉장히 수급이 뭐 좋지도 않고 재미도 없거든요. 그래서 반도체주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소외를 받고 있다. 그래서 게임주는 일단 아닌 것 같고 바이오 아니면 아이티 같은데 어, 아이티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 확률적으로는 바이오가 이차전지 다음에 바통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 그게 아니면 배터리 안에서 다음 주자로 어, 동박이나 아니면은 전해질 아니면은 뭐 소재주 뭐 아니면 전구체 이런 쪽으로 또 수급이 갈 수 있겠다라고 한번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쪽은 좀 폐배터리나 이런 거 조금 조심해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게 에스케이씨 제가 이거 일조 사천억짜리 수주 나오고 나서 올리치고 있다 그랬는데 재미없을 거라고 했잖아요. 바로 원위치 왔어요. 이거 내일 만약에 이차전지 또 빠지면 이제 이거 다시 아래로 올 거거든요. 물론 기업적으로 좋다고 보지만 지금 갈 시기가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어 그제 그런 이야기를 들어봤었고요. 그리고 오늘 금양이 쌍봉을 쳤거든요. 이거 금양 끝나면은 아마도 거래량까지 터졌어요. 거래량 터진 윗꼬리 눌림이기 때문에 금양은 다시 이제는 올려치기가 만만치 않을 거다. 어, 이렇게 상징적인 친구들이 조금 힘을 못 쓰는 그런 현상을 보였다. 어, 그러면서 오늘 폐 배터리도 어, 이제 밀리는 모습, 윗꼬리 달거나 세캠 그리고 성일 하이텍처럼 음봉을 만드는 그런 흐름을 보였죠. 이게 나중에는 이차전지가 결국엔 가겠지만은 지금은 이제 올 만큼 왔어요. 왜냐, 올 만큼 왔다는 게 이차전지가 올 만큼 왔다는 게 아니라 시장 대비해서 얘네만 갈 수는 없어요. 어, 우리나라가 이차전지 산업만 지금 발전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차전지가 쉬면서 쉬면서 다른 못 올라온 종목들이 이제 따라서 이렇게 순서, 순서대로 올라올 수 있다. 근데 이게 바이오일지 아이티일지 게임일지 이건 지켜봐야 된다. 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다시 그리고 바이오로 돌아와서 바이오도 지금 시총 상위주 위주로만 지금 많이 눌렀거든요. 그리고 오늘 삼천단제약도 많이 눌렸는데 이거 이유 없습니다. 그냥 시총 상위기 때문에 수급적으로 눌린 거예요. 딱히 뭐 튀, 튀게 막 눌린 건 없거든요. 그리고 소형주 쪽에서 오히려 강하게 눌리지 않고 오늘은 지수 하락폭에 비해서 거의 소형주가 많이 안 빠졌고 대형주, 어, 즉 이차전지 소재를 포함한 바이오 시총 상위주가 많이 시장의 하락을 이끌었다라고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가 이 바이오 쪽도 근데 조금 의심이 가는 게 셀트리온 쪽에서 어, 지금 약간 흐름이 좋지가 않아요. 어쨌든 박스도 깨 있는 상태고 셀트리온 제약은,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저점 이탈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어, 셀트리온 그룹주의 구조 문제예요. 이게 결국에는 셀트리온도 합병이 돼야지 문제가 안, 이런 최근에 이 흐름에 문제가 안 생깁니다. 연초에 얘네가 지금 그 실적 지연 공시를 냈는데 이 이유가 뭐냐면은 셀트리온이 만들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유통을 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지금 화이자가 팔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화이자의 판매 시-, 판매가 이 단가 변동을 셀트리온이 다 그 보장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럼 이 매출 잡는 게 불편할 거 아니에요? 화이자가 팔았는데 단가가 변동되고 환율이 변동되고 이런 거 다 반영해서 셀트리온한테 넘깁니다. 근데 그 셀트리온의 실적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유통을 하다 보니까 연결이 돼야 돼요. 근데 셀트리온은 사 분기에 반영이 됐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일 분기에 반영이 됐었어요, 예전에. 그렇기 때문에 뭐 분식회계다 뭐다 말이 많아서 벌금까지 많았던 거예요. 그럼 이거를 문제가 안 생기게 하려면은 결국에 합병하면 그냥 문제 끝나는 겁니다. 그냥 셀트리온이 정리해서 그냥 공시 내면 되니, 되는 거니까. 근데 셀트리온 정리하고 화이자 정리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 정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밀어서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는 공시가 제때 못 나오는 거예요. 지연 공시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불안감을 주는 거죠, 시장에. 이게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체를 리뷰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어, 실적에 대한 회계 실적에 대한 반영의 문제가 조금 있다. 문제라기보다는, 어, 복잡한 그런 셈법이 있다. 그 결국엔 합병하면 문제 해결된다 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어, 오늘 이렇게 바이오도 한번 점검하면서 마무리를 드려보겠고요. 오늘 로봇이나 뭐 에이아이 이런 거 하락장 때 조금 흐름을 보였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지속해서 하락장이 이어진다면 아마 이쪽이랑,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이렇게 자꾸 발언 나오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발 수혜주들 뭐 사료주나 비료주 이런 쪽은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에너지주도 잠깐 며칠 들고 있어봤는데 그렇게 막 흐름이 그 수급이 매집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 것 같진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는 우리 너무 딥하게 접근하지 말고 계속해서 조정으로 보되, 음, 주력 시장을 이끄는 이제 산업의 발전이 일어나는 이 주력 종목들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생각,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뒤에는 제가 이야기를 가끔 빼먹었는데 엔터 미디어 이런 것도 다 사실은 제가 저는 게임주에 포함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엔터주 나쁘지 않거든요. 어, 이런 거 참고하시면서 제가 추후에 조금씩 또 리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이야기가 길었는데, 어, 꼼꼼히 한번 더 봐주시고, 그리고 어, 제가 내일하고 모레는 조금 일정이 있어서 아마 리뷰를 하더라도 간단하게 해드리거나 커뮤니티에 제가 글을 남겨드려요. 그래서 한 번씩, 어, 확인해 보시면은 제가 드리는 코멘트 따라서 또 가는 것도 많으니까 체크하시면서 보시고, 그리고 지금 너무 겁먹지 말자라고 이야기 마무리 드리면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